속옷 고민하기도 바쁜 현대인을 위한 빠른 속옷 추천.
빨리빨리 추천 추천.
일 분 CONELLA 시작! 글램미 뽕브라 세트. 봉지라인 없는 seamless 브라를 원하시는 분, 자연스러운 volume up 효과를 찾으시는 분, 레이스 디자인의 브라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 추천 강력 추천드립니다. 매끈한 노라인 사이드윙, 윗가슴을 예뻐 보이게 만드는 레이스, 물결 마감으로 군살 분산, 페이크 와이어로 안정적인 착용감, 어깨끈 조절 가능, 탈부착 불가능, 매끈하고 부드러운 소재, 물결 커팅 마감 디자인, 명치 눌림이 방지되는 디자인, 블랙, 카키, 블루, 핑크, 크림 총 다섯 가지 색상.
디테일, 색상, 직원의 총평.
물결 커팅으로 된 마감으로 군살은 감추고 저중심으로 답답한 명치 눌림이 없는 디자인. 레이스 원단을 추가해 윗가슴 볼륨은 더욱 풍성해 보이게, 레이스 디테일이 입자마자 가슴을 예뻐 보이게, 패드의 말랑한 촉감을 느껴보세요. 아랫가슴부터 옆가슴까지 도톰하게 차오르는 패드, 탱글한 촉감으로 진짜 내 가슴처럼, 페이크 와이어가 가슴 아래를 받쳐줘 안정적인 착용감을 느낄 수 있게, 봉제라인 없는 seamless 팬티로 딱 붙는 레깅스에도 걱정 없이 당당함의 시작. 글램미 뽕브라 세트 A컵부터 C컵까지.
끝.